우리의 인생에 내 생각하는 것대로 계획대로 잘 되면 참 기쁘고 즐겁습니다. 그러나 반면 내 생각대로 일들이 잘 풀려지지 않을 때 우리의 마음은 낙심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성도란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위대한 뜻은 나를 통해 이루어지심을 믿는 고백, 그 고백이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행복은 내 뜻, 내 계획, 내 소원 성취에서 만족을 느낍니다. 그러나 성도는 비록 내 뜻, 계획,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하심과 계획이 드러나고 있음을 고백하는 삶, 그것이 믿음의 삶이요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아니, 내 뜻대로 되지 않는데 어떻게 그것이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단 말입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증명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원래 바울의 계획과 뜻이 15장 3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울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자, 며칠 후에라는 말은 사도 바울이 1차 전도여행을 마친 후입니다. 안디옥 교회에 도착했는데 이제 그 안디옥 교회에 도착한 바울이 1차 선교여행 때 세웠던 교회가 잘 있을까? 아직 어린 초대교회들이 믿음 안에 잘 굳건히 서 있을까 염려가 되어서 바나바에게 우리 다시 가봅시다. 다시 가서 그 성들이, 그 세운 교회들이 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의 계획은 첫 번째 방문지가 1차 전도 여행지를 방문하는 거죠. 구브로, 이고니온, 버가, 루스드라, 더베 같은 지역을 가는 것이 1차 목적이었습니다. 두 번째, 누구와 함께 가죠? 바울이 바나바에게 이야기합니다. 1차 전도여행 때도 바나바와 함께 했기에 두 번째 갈 때도 바나바와 함께 하자고 이야기한 거예요. 바울의 동역자인 바나바에게 이야기한 겁니다. 그러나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바울의 세운 계획인 목적지인 더베, 루스드라, 이고니온 아니요, 시리아로 가게 돼요. 수리아로 가게 돼요. 목적지가 틀어져요. 두 번째, 동역자 바나바와 함께 아니요, 갈등으로 인해 실라와 가게 돼요. 원래 세웠던 바울의 모든 계획이 다 좌절됩니다. 원래 세웠던 바울의 계획이 다 틀어지게 돼요. 목적지도 동역자도 바뀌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는 중단되어지고 틀어질까요? 아닙니다. 바울의 계획이 실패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더 위대하게, 더 크게, 더 확장되어 드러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오늘 본문은 바울과 바나바의 갈등으로부터 마가 요한을 함께 하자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됐고요. 그 갈등으로부터 이제 목적지가 달라지게 됩니다. 바나바는 앞에 있는 구브로섬으로 가게 되고 바울은 시리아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원래 바울이 가려고 했던 목적지인 1차 전도여행은 오늘날로 말하면 튀르키예 지역입니다. 그런데 2차 전도여행, 두 번째 가는 이 선교여행에서는 훨씬 지경이 넓혀져요. 튀르키예를 넘어 유럽인 그리스, 에게해를 넘어 지중해까지 그 사역의 지경이 훨씬 더 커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우리가 읽고 있는 신약 성경에 여러분 더베서, 이고니온서, 루스드라서라고 들어본 적 있나요? 없지요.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빌립보서, 에베소서, 고린도전후서, 디모데전후서 다 알고 있지요? 그거 다 2차 전도여행 때 방문했던 교회들에게 쓴 편지가 신약 성경이 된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원래 바울이 계획했던 것이 다 틀어졌어요. 원래 바울이 계획했던 대로 실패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는 더 사역의 지경이 넓어졌고 하나님의 영광이 더 충만하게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성도는 과거의 삶을 되돌아보며 내 삶 가운데 일어났던 모든 일들 속에 비록 내 계획과 내 뜻대로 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는 고백, 그 고백을 하며 사는 것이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이 뒤에 등장하는 내용은 2차 전도여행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분기점이 됩니다. 근데 그 분기점이 좀 특이해요. 뭐냐면 바울과 바나바가 다퉈요. 갈등으로 인해 다투게 되고 헤어지는 내용입니다. 이 이야기인 즉슨 1차 전도여행 할 때 밤빌리아 버가에서 마가가 중간에 돌아가 버린 거예요. 그런 마가를 이제 2차 전도여행 갈 때 바나바가 마가 데리고 갑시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안 된다고, 의리 없는 그런 사람 아마 데려갈 수 없다고 얘기한 것 같아요. 근데 바나바는 아니라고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주자고 이야기하고 여기서 갈등이 생겨서 나눠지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우리 한국식 표현으로 해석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 지도자입니다. 담임 목사예요. 그러니까 담임 목사와 장로님이 심하게 다툰 거예요. 담임 목사가 교회를 사임했든 장로님이 교회를 떠난 사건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여러분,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큰 시험에 들지 않았을까요? 시험거리 아닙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지금 이 안디옥 교회의 가장 뛰어난 믿음을 가진 지도자들이 갈등으로 인해 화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갈라지게 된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의 오늘 본문의 기록은 참 특이해요. 왜냐하면 누가가 사도행전을 기록할 때는 공동체에 있었던 사건을 중심으로 기록합니다. 어떻게 교회가 세워졌는지, 또 어떻게 교회가 환란으로 나눠지게 되었는지에 대한 공동체 중심으로 기록하고, 혹 개인에 대해서 기록할 때는 예외적으로 기적 사건에 대해서는 개인에 대해서 기록해요. 그 기적을 통해 교회가 어떻게 세워갔는지. 그러니까 개인에게 있었던 아주 사소한 이야기들은 거의 언급하지 않습니다. 이게 누가의 기술의 방식 특징이에요. 그런데 오늘은 이상하리만큼 누가가 아주 자세하게 생생하게 바울과 바나바의 매우 작고 사소한 실수, 과오, 허물을 있는 그대로 숨기지 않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바울과 바나바 입장에서는 좀 부끄러웠을 거예요. 좀 숨기고 싶었을 거예요. 교회 지도자였고요. 교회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완전하시지만 사람은 허물이 많습니다. 우리가 아는 바울이요, 죽은 유두고를 살리고 앞치마를 던지면 병자가 낫는 능력의 종이지만, 그런 바울도 바나바와 갈등이 생겼어요. 바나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위로자입니다. 교회의 원로였어요. 그런 그도 바울과 갈등이 생겼을 겁니다. 여러분, 성도들이 이런 모습 보면, 아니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아니 교회 지도자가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여러분, 그런 생각 들지 않을까요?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교회는 병원이에요. 병원에서 아픈 사람 찾는 것은 이상한 일 아닙니까? 아프고 힘들고 지친 사람들이 온 것이 교회이지요. 교회는 교도소처럼 죄인들이 모인 곳이에요. 교도소에서 의인 찾기가 어려운 것처럼 교회는 아프고 힘들고 어렵고 흠 많은 사람들이 모인 것이 교회 공동체. 비록 신약 성경을 쓴 바울이라 할지라도 바나바라 할지라도 흠이 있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누가 봐도 명백한 실수고 누가 봐도 명백한 안디옥 교회에 큰 상처를 주는 사건이에요. 그런데 누가가 왜 이것을 기록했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그들의 흠을 들춰내서, 그들의 과오를 들춰내서 그들의 인간적인 모습을 드러내려고요. 저는 이렇다고 생각합니다. 누가가 이것을 기록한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아멘이십니까? 자, 볼게요. 바울과 바나바의 개인과 실수는 교회 공동체의 큰 상처였고 누가 봐도 명백한 실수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는 숨기지 않고 명확하게 아주 세심하게 기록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합력하여 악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합력하여 선을 만드시는 것, 그것을 고백하는 것이 성도이죠. 합력하여 악을 만든다 고백하면 과거에 일어났던 모든 일들이 후회, 원망, 분노, 탓으로 인해 과거에 지배당하여 현재를 낭비하게 되지만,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고백하게 되면 지난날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용서와 화해, 사랑으로 소망 가운데 미래를 향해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현재의 삶을 자유하게 되고 평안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사도행전의 15장의 내용은 바나바와 바울의 모습을 통해 누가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분명한 일들을 보이기 위함인 것을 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라고 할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 한 가지가 있어요. 이 말을 고백할 때는 이것을 사용하는 우리가 자기 합리화나 자기 변명이나 책임 회피를 위해서 결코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 그럼 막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겠네. 아무렇게나 계획 없이 대충 살면 되겠네. 그런 의도로 사용하는 것은 아니죠. 그 동기와 목적이 주님을 위해 계획하고 최선을 다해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계획대로 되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수할 수 있지만 그때 그것을 선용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섭리하시죠. 하나님의 계획하신 뜻대로 이 세상을 섭리하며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의지라고 하는 것을 주셨어요. 그럼 여러분 어떠세요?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간의 자유의지가 충돌하는 것 아닐까요?
상충되는 것 아닐까요? 비논리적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기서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숙명론처럼 모든 일을 미리 앞서놓고 계획해 놓으시고 모든 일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신 것을 넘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자유의지, 즉 우리의 동의와 인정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자유의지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상호 협력하여 우리와 함께 연합하여 그 뜻을 일치시킴으로 주의 일을 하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자발적인 순종과 헌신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협력하여 주의 일을 이루시는 것, 그것을 고백하는 게 성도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자유의지로 인하여서 우리의 자유로운 판단과 선택으로 인하여서 때로는 실수와 허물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파트너로 삼으시고 하나님은 그것을 품으시사 하나님을 이루어 가시는 것, 그것을 고백하는 게 성도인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상호 존중하며 협력하여 사귐으로 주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 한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억압적으로 강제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자발적인 순종과 인정을 통해 주의 일을 하시는 거예요. 뭐라고요? 인정이에요. 내가 그걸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2000년 전 터키 지역에서 기록된 이 사도행전의 신약 말씀이 현재 서울 성북동에 살고 있는 여러분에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오늘 읽었던 이 성경이 나의 삶에 어떤 의미가 있나요? 2000년이라고 하는 시간, 그리고 소아시아와 이곳에 있는 우리의 공간적인 시간이 떨어져 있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죠? 인정하는 거예요. 인정할 때 말씀이 내게 능력이 되는 거예요. 인정할 때 말씀이 내게 힘이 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사도행전 15장을 통해 내게 말씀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인정하는 사람에게는 이 말씀이 내 삶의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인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의 연결고리로 이루어지는 다리가 바로 인정입니다. 인정하는 사람에게는 그 삶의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다른 말은 인정이에요. 우리가 신앙 고백에서 늘 하는 말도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재 창조주를 믿습니다 고백하는 것 인정이죠. 하나님이 통치하고 다스림을 인정할 때 우리의 삶은 힘있게 되어지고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속에서 하나님의 하실 일을 기대하고, 비록 계획대로 되지 않아도, 비록 고난이 닥쳐도 그것을 이겨 능히 승리할 힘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후에 바나바와 바울의 갈등으로 인해 헤어지게 되고 바울이 떠났던 선교지에서 또 다른 어려움을 당해요. 뭐죠? 성령님의 막으시는 거예요. 바울이 가는 이 선교길에 이 뒤에 일어나는 일들이 비두니아로 가려고 하는데 성령님이 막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드로아에서 환상을 보고 바울이 한 고백이 사도행전 16장 10절에 나옵니다. 사도행전 16장 10절에 이렇게 바울이 고백하지요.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일러라. 여기 인정이라고 하는 심비바조라고 하는 뜻은 연결하다라는 의미예요. 연결하다. 그러니까 바울의 삶 가운데 생각하게 된 거예요. 아, 그때 바나바와 다툼이 있었고 그래서 내가 실라와 함께 선교지를 출발하게 되어서 디모데를 만나 여기까지 온 것. 아, 그때 내가 비두니아로 가려고 했는데 길이 막혀서 이곳 드로아에 온 것, 도착하게 된 것. 아, 하나님이 지금 나를 통해 유럽인 마게도냐로 가게 하시는 것이구나 인정하게 된 거예요. 과거의 개개인의 사건들, 각각의 사건들이 퍼즐처럼 연결해 맞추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맞추죠? 그 맞추는 고리가 뭐죠? 시야가 뭐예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죠? 합력하여 악이 아니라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게 될 것을 보게 되면 내 사고는 미래지향적이 되는 거예요. 과거 지향적이 되어 나의 발목을 잡히며 현재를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해 나아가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삶의 모든 순간마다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내 삶을 통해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하나님께서 내가 가려고 하는 길을 막으시고 하나님 뜻에 따라 순종하여 왔는 곳이 빌립보예요. 그럼 형통해야죠. 아무 문제 없어야 되죠. 가는 곳마다 교회가 부흥해야 되죠. 그러나 반대의 일이 일어납니다. 순종하여 갔는데 투옥되는 시련을 겪어요. 순종하여 왔는데 투옥됩니다. 말씀에 순종했는데 어려움을 만난 거예요. 그러나 바울의 삶을 통해 개개인의 과거의 사건들이 연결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바라봤던 바울은 현재의 고난, 투옥되는 어려움, 매를 맞고 지하 감옥에 갇힌 이 어려움 속에서도 아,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거야 바라보게 되니 뭐하죠? 찬양하게 되는 거예요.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그곳에서 찬양하며 기도했던 바울과 바나바에게 뭐가 일어나죠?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큰 지진이 나여 옥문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인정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인정할 때 내게 힘이 되고 내 삶의 미래를 바라보게 되고 그 고난을 넘어서게 되는 거예요. 과거의 삶의 모든 것들을 연결하는데 하나님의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바라보는 겁니다. 후회, 원망, 불평으로 연결하면 아, 그때 그 일만 없었어도, 아, 그렇게만 선택하지 않았어도, 아, 그 사람만 안 만났어도 라고 하는 과거의 얽매임 속에 지배당하여 죄책, 자괴감, 원망으로 현재의 삶을 고통스럽게 살지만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에 따라 기대하며 용서, 화해, 소망으로 연결하게 되면, 아, 그때 그 일은 바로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시려고 준비하셨구나. 아, 그때 그렇게 선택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과정이셨구나. 아, 이렇게 나를 이끄시는 것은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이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며 현재를 평안, 감사, 기쁨으로 살게 되는 거예요. 현재의 삶을 어떻게 살아갈지에는 현재에 주어진 말씀을 내가 어떻게 인정하고 어떻게 고백하느냐에 따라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사람은 미래지향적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삶을 통해, 나의 미래를 통해 어떻게 일하실지를 바라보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현재의 고난과 어려움과 문제가 있지만 지금 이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뜻이 좌절되고 내 계획이 무너지고 내 삶에 만난 고난과 문제와 어려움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실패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뜻은 더 위대하게 드러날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기도하게 되고 찬양하게 되어 그의 삶을 통해 기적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 한 해를 되돌아보면 계획대로 되지 않은 게 훨씬 많을 수 있어요. 내 뜻대로 되지 않고 때로는 내 삶에 이해할 수 없는 문제들, 납득되지 않은 사건들, 갈등, 상처, 아픔, 어려움, 셀 수 없는 수많은 일들이 일어났지만, 그러나 그 모든 일들 속에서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과거 지향적이 되어 과거의 삶에 있었던 일들을 원망과 후회와 불평으로 현재의 삶을 고통스럽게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주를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기대하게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 가운데 자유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바울의 삶은 바울의 삶에 일어났던 모든 일들을 인정하여, 즉 연결하여 이 일어났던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이루실 선을 바라보았기에 바울의 삶은 화해와 용서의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이 뒤에 바나바와 만남 이후의 삶이 등장하지 않지만 갈라디아에서 보면 바나바의 화해 모습이 등장하지요. 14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갔다라고 얘기하고 바나바와 친교의 악수를 나눴다 이야기합니다. 또한 이 마가에 대해서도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다라고 디모데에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주신 일들을 선하신 일들로 바라보면 화해, 용서, 그리고 소망으로 현재의 삶을 살게 되므로 내 삶을 과거에 지배당하여 억눌림 속에 사는 것이 아닌 자유와 평안함으로 살게 되는 것이죠. 오늘 함께 예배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오늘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그 위대한 역사는 나의 계획과 다를 수 있고 내 시야와 다를 수 있고 내 생각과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만난 그 어떤 문제이든지 그것이 혹 비록 실수와 허물일지라도, 여러분이 계획한 어떤 일이든지 비록 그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는 결코 멈춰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는 오히려 더 위대하게, 더 능력 있게 우리의 삶을 통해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을 붙들어 오늘 우리의 삶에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